여기서 하체를 약간 여기 짐볼을 껴져 있다고 생각해. 짐볼.
네.
짐볼을 탁 이렇게 쪼아. 이렇게 쪼아. 어디까지 쪼냐면 하체를 백스윙 top에서 여기까지 쪼아.
아, 움직이지 말고.
그치. 그 다음에 맞는 순간 그냥 풀어버려. 이렇게. 괜찮아. 쪼아. 쪼아. 그렇지. 이런 느낌이야.
네.
요, 여기, 여기, 여기 힘이 들어가야 돼. 이건 제가 남자만 해줄 수 있는 레슨이에요. 박하림 프로는 케이에스 오토플랜과 함께합니다. 신차 장기 렌트, 리스는 케이에스 오토플랜과 함께. 어떤 거 치실 거예요? 드라이버?
예.
구력.
삼 개월 됐습니다.
아, 일단 쳐보세요. 자, 레슨 받아요?
예.
음.
박상하 선생님한테 받고 있습니다.
어휴, 그렇지. 우리 박상하 프로한테. 그렇지. 역시 레슨 받은 스윙은 달라. 우리, 우리 프로한테 레슨 <laughs> 잘 치는데?
아이,
어. 자, 일단 우리 저기 다니까, 자, 스크린. 자, 스크린 한 장 먼저 받고.
아이, 저 친구가 이거 타석 이용권 달라고.
어. 아, 타석 이용권?
예.
알았어. 타석 이용권도. 자, 타석 이용권. 자, 타석 이용권도. 자, 자, 그렇지.
감사합니다.
우리 회원님이니까. <laughs> 아니, 삼 개월 됐는데 이 정도 치면 문제가 없는데 내가 간단하게 얘기해 줄게. 자, 여기서 봤을 때 그냥 우리가 빠르게 갈게요. 시간 없으니까 잘 보세요. 우리 박상하 프로한테 뭐 지금 뭐 배우고 있어?
아이언만 배우고 드라이버는 한 두 번, 예.
드라이버 안 배워, 안 배웠는데 지금 진도 나간단 말이야?
<laughs> 한 두 번 정도 배웠습니다.
아, 그래?
예.
하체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예.
아까도 얘기했지만, 어, 봐봐. 이런 느낌이거든?
아,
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. 어. 잘 봐요. 자, 여기서 놓고 여기서 하체를 약간 여기 짐볼을 껴져 있다고 생각해. 짐볼.
네.
짐볼을 탁 이렇게 쪼아. 이렇게 쪼아. 어디까지 쪼냐면 하체를 백스윙 top에서 여기까지 쪼아.
아, 움직이지 말고.
그치. 그 다음에 맞는 순간 그냥 풀어버려. 이렇게. 어, 그렇지. 딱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. 어차피 딱 디테일 같은 경우는 뭐, 자, 봐봐. 자, 빈스윙 해봐, 빈스윙. 빈스윙. 자, 봐봐. 이렇게 쪼았어, 쪼았어. 쪼았어. 그렇지. 백스윙 top 치고, 그렇지. 그 느낌. 어. 쪼아. 아니, 아니야. 요거는 이제 남자답지 못하잖아.
음.
약간 이렇게 쪼아야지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어. 자, 수다. 아이, 다, 다 있어봐. 아이, 느낌 정확하게 알려줄게. 벌려봐, 벌려봐. 남자니까. 그렇지. 괜찮아. 쪼아, 쪼아. 그렇지. 이런 느낌이야.
네.
요, 여기, 여기, 여기 힘이 들어가야 돼. 이건 제가 남자만 해줄 수 있는 레슨이에요. 그렇지. 쪼고 들어서, 그렇지.
오.
요 느낌이야. 다시, 다시.
안 돼, 안 돼. 약간 요, 요 너무 남자답지 못해, 하체가. 탁! 이렇게 봐봐. 이 안쪽으로 이렇게 딱 쪼아줘야지, 이렇게. 그렇지. 하체도 좁으면서 왜 그래. 들었다가. 빵! 풀면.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삼 개월뿐이 안 됐으면 이 정도면 <laughs> 되게 좋아지는 거야. 근데 아까보다 지금 뭔가 중심이 훨씬 더 잘 잡히죠? 쪼고 맞으면서 풀면서 넘어가고. 뭐 다른 건 괜찮아. 다른 건. 또 백스윙이나 이런 거 지금 레슨 받고 있으니까. 그렇지. 괜찮아. 다시 쪼고 들어서 풀어! 이렇게 쳐야 돼. 다른 거 박상아 프로한테 배우고.
알겠습니다.
네, 자, 그렇지. 자, 친구 여기 딴 거 있으니까 급했으니까 자, 판석권 하나 더 세 개 갖고 가. 자, 세 개. 다음 분! 자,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박하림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직 멤버십 회원들만 시청할 수 있는 레슨 영상은 물론 멤버십 전용 온라인 레슨으로 직접 스윙을 진단해 드리는 맞춤 레슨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앞으로 진행될 오프라인 이벤트, 골프 대회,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. 강요는 아닙니다. 하지만 가입하시면 꽤 괜찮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